오, 색깔이 아주 핑키하네요. 네. <laughs> 감사합니다. 와, <laughs> 약간 다른 회사에 비해서 약간 젊은 느낌인 것 같아요. 영한 느낌의 실이고 되게 신상품답게 인증패도 되게 좀 신선한 것 같습니다. 네, 감사합니다. 네. 독특한 것 같아요. 누가 결정하셨어요? 이 핑크색. 아, 역시 젊은 대표님이 있으시니까 이렇게 인증패도 되게 핫, 핫핑크, 핫한 것 같습니다. 네, 네, 아주 마음에 듭니다. 일단은 너무 감사드리고, 이 실이 정말 좋은 실인데 이렇게 인증패도 주셔서 좀 많이 써야겠다 이런 생각들이 좀 드네요. 감사합니다. 이게 인증패잖아요. 다른 거 더 없나요? 키닥터 이런 거? <laughs> 희소성 있는 걸로 좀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네. 아, 위치요. 이거는 제가 제일 좋아하는 이 실루엣소프트 팩 여기에 있거든요, 사실. 실루엣 대신에 여기에 좀 놔도 되지 않을까. 아, 네. 네. 이쪽이 조금 더 잘 어울리는 것 같네요, 검은색보다. 네. 실루엣을 어디다 둘지 지금 고민이에요, 사실. 아, 네. 실루엣도 참 애정하는 실인데 우리 자보실이 이렇게 치고 들어와서 뭔가 옛날 애인을 떠나보낸 느낌이랄까, 그런 느낌이네요. <laughs> 네.